염혜선 어, Recieve 짧습니다. 한송이, 자, 수비됐고요. 현대건설 바샤 잡힙니다. 베티 뜹니다. 득점, 터치아웃.
아, 전위에서 맞았나요? 지금 수비는 분명히 맞았고 만약에 블로킹하는 선수에 맞으면 정미선 선수가 너무 서두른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정확히 받칩니다. 빠르게 속공 나갔어요.
낮아요. 네.
십오 대 십사입니다. 올라가죠. 바샤 동점 포인트.
네.
짧게 가운데 후입니다. 베티.
그렇습니다만 오늘 뭐 굉장히 많이 때리네요.
득점이 많은 지에스칼텍스입니다. 정지윤의 서브 올려줍니다. 아, 시간 차원 맞지 않았어요?
네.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막힙니다.
네, 막히네요.
블로킹 득점.
그렇죠? 이 정도 되면은요, 막힐 때도 됐네요.
네, 자, 베티가 완전히 손을 집어넣어서 잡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때릴 수 있는 각도를 전혀 만들어주지 않고 있었네요.
서브는 정지윤. 잘 받칩니다. 바샤. 자, 뒤쪽에서 짧게 넘깁니다. 베티. 그리고 가운데 후이 벗어납니다.
음.
아웃입니다.
오늘 베티 선수의 공격을 너무 많이 놓치잖아요. 아무래도 영향을 많이 미친 듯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갑니다.
Feint!
베티 가볍게. 자, 서브는 베티.
아,
황연주 받습니다. 올라갑니다. 바샤 나갑니다. 매치 포인트. 자, 지에스칼텍스와 현대건설 경기 끝나기 직전에 와 있는데요. 정지윤 뒤로 이동. 자, 안테나를 맞은 것은 확실한데요.
네.
누가 먼저 맞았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정지영, 정대영 선수가 공격하는 볼이 바샤 선수의 손에 맞고 맞았는지 바샤 선수 손에 맞기 전에 먼저 안테나를 건드렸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지에스 칼텍스 팀에서 요청한 비디오 판독 결과 블로킹 맞고 터치아웃으로 판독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경기가 끝나는데요.
네, 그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지에스칼텍스가 오늘 경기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어, 삼 승 이 패로 일 라운드를 마무리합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